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요청해주셨던 올로드샵 제품들을 이용한 초초 간단한 학생 메이크업을 들고 왔어요. 비록 전 쭈구리처럼 학교를 다녔었지만 몇 분만 투자해서 산뜻하게 등교하는 거예요. 그럼 메이크업 시작! 뿅! 먼저 선크림을 발라줄게요. 진짜 선크림이 제일 제일 중요해요. 늦잠을 잤더라도 꼭 발라주세요. 버스, 지하철, 엄마차, 봉고차 무조건 발라주세요. 그 다음 비비! 아리따움 비비가 좋더라고요. 전 이 호를 사용해 주었어요. 너무 많이 바르면 밀가루 덩어리가 되니까 양 조절은 필수! 그리고 요즘같이 바람이 많이 부는 날 머리카락이 얼굴에 달라붙는 거 정말 딱 질색이죠? 외곽에만 노세범 파우더를 발라줄게요. 브러쉬는 아무거나 사용해도 좋아요. 자, 이제 생명을 불어넣을 시간! 눈썹은 최대한 자연스럽게 빈 공간만 채워주듯 그려줄게요. 자신의 모보다 한 톤 밝은 색상을 사용해주는 게 좋아요. 마지막엔 스크류 브러쉬로 정리! 저 더페 리얼 진저 컬러 완전 강추! 엄청 자연스러워서 부담 없이 팍팍 사용해주기 좋아요. 눈두덩이에 막 발라요. 눈 부은 날은 필수! 남은 여분으로 콧대도 쓸어줄게요. 이제 뷰러를 해줄게요. 손목 스냅을 이용해서 잘근잘근 씹어주듯이 올려주세요. 잘근잘근. 픽서를 사용해서 엄청난 지속력을 불어넣어줍시다. 바르실 땐 돌리고 지그재그, 돌리고 지그재그 식으로 발라주세요. 마스카라도 마찬가지로 돌리고 지그재그. 좀 더 진한 음영 섀도우를 이용해서 깊이 있는 눈매를 자연스럽게 연출해줄게요. 저 브러쉬는 바닐라코 브러쉬인데 진짜 좋아요. 완전 강추! 언더에도 콕콕콕! 이젠 젊음의 상징 애교살! 강제 웃음 후 쓱쓱 발라줄게요. 깨끗한 손으로 블렌딩! 생겼다. 저 블러셔 꼭 사세요. 두 번 사라. 나 여리여리 소녀예요 하는 컬러. 볼 중앙에 쓱쓱 발라줄게요. 브러쉬는 아무거나 상관없어요. 마지막 립! 지속력 갑인 틴트를 입술 중앙에 발라주고 너무 건조하지 않도록 틴트밤을 덧발라줄게요. 그리고 새끼손가락으로 정리! 끝! 이렇게 해서 올로드샵 제품들을 이용한 초초 간단한 학생 메이크업이 완성되었습니다. 즐겁게 시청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 궁금하신 점은 아래 댓글창에 달아주세요. 그럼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 뿅!